네, 에, 논란의 구글세 해외 사업자 세금 제대로 어, 내고 있나. 아, 이 이슈가 아, 매우 뜨거운 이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언론인들이 많이 와셔서 또 취재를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어, 이것이 에, 어떻게 앞으로 어, 어, 개념 정리가 되느냐, 아, 이것이 참 매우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세금은 기획재정부 소속이고 또 디지털은 과학기술과 관련된 부분이어서 어, 과방위와 기획재정위 양쪽에서 서로 만나서 오늘 이 문제를 좀 어, 잘 우리가 논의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으로 오늘 세미나가 개최가 됐습니다. 뭐 유튜브라든가 요새 국경을 넘나드는 어, 이러한 그 다국적 그, 어, 디지털을 바탕으로 한 어, 업체들, 이 업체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 전 세계 기업의 매출량을 보면 이제는 어, 십 위권이 대부분 다 아이씨티 기업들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들이 과연 세금을 얼마만큼 어, 제대로 정확하게 내고 있느냐, 이것은 아직까지 통계적으로 어, 확실하게 잡힌 수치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유에서도 어, 오이시디에서도 어, 이 문제와 관련된 어, 여러 가지 그 원칙을 세우는 작업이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굉장히 치열하게 에, 작업이 이루어졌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어, 개정안이 일부 통과되긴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여기에 관한 어, 좀 더 더, 어, 깊이 있고 어, 전문적인 어, 그러한 개념 정리는 아직 확실하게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에서 그 조사한 바에 의하면 어, 다국적 이런 어떤 그 디지털 관련 기업의 한국 지사장이 에, 오히려 이 어떤 그 전자와 관련된 기술 전문가가 아니라 조세 회피를 전문으로 하는, 어, 전문가가 사장으로, 어, 기용된 것만 해도 앞으로 이 이슈가 굉장히 뜨거운 감자가 될 것으로, 어, 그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적절한 시기에, 에, 우리가 그 토론회를 함께, 에, 마련해 주신 김성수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오늘 함께 토론자로 나와주신 토론자 여러분 그리고 경실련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어, 이렇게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영선 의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님 오셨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노웅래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어서 김성수 의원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성수입니다. 바쁘신데 홍영표 원내대표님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글로벌 아이티 기업을 어떻게 규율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최근 몇 년 사이에 아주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박영선 의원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아, 지금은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규율하는 문제는 보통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조세 정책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미디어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이라 주로 미디어 쪽에서 이 문제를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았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는 이 조세 문제, 과세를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도 아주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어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구글이나 페이스북, 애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국내에서 수조 원대 수익을 올리면서 거의 세금을 내지 않는다는 그런 사실이 공개되면서 더 국민적 관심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 다 뭐 국제적인 이슈는 되고 있지만은 어, 많은 논쟁이 있을 뿐 아직 답은 쉽사리 찾고 있, 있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어, 이 두 가지 이 규율하는 문제는 어떻게든 어, 답을 찾아야 될 현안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토론회도 그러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활발한 토론을 기대하면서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김성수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경실련 권영준 공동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토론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국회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님, 또 김성수 의원님과 시민단체 경실련이 공동으로 뜻깊은 토론을 개최하게 되어서 경실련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서 두 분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최근 디지털 경제 확대로 조세 회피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조세 문제는 영국에서 모든 혁명이 조세로부터 시작되어서 오늘날 민주주의가 정착되었다고 얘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도 조세 문제가 불공정하게 처리되는 과정에서 정권이 무너지고 시민혁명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왕왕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국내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국경 없는 자본 이동과 상품 교역 등의 이동에 있어서도 지금 조세 형평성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방금 두 위원님께서 말씀, 아, 말씀하신 바와 마찬가지로 현재 디지털 경제의 확대로 인해서 뭐 이미 마켓 쉐어에서 한국에서도 유튜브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클 정도로 이미 대세는 디지털 경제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흔히들 사 차 산업 경제라고 얘기하는 여기에 주역은 디지털 경제인데 이 디지털 경제에 있어서도 조세 형평성은 대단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오이시디나 유럽 등, 등에서도 세, 소위 말하는 소득 이전을 통한 세원, 아, 잠식이라는 비이피에스, 뱁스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지금 논의하고 있는 과정인데, 우리나라는 연구도 그렇고 특히 법 체계가 대단히, 어, 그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것을 계기로 오늘 경실련과 두 분 의원님, 특히 기획재정위원회와 특히, 어, 정부 과방위가 중심이 돼서 협업해서 합력해서 좋은, 어, 조세체계를 만든 이런 토론을 개최하게 되어주신 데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의정활동에서 대단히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어, 홍영표 원내대표님과 그리고, 어, 노웅래 과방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구체적인 토론회가 시월 이제 국정감사를 앞두고 특히, 어, 개최된다는 차원에서 대단히 의미 있고 좋은 결실이 맺어지기를 다시 한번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